지금 딸이랑 제주도 여행 가요. <laughs> 평일이라 별로 바쁘진 않네요. 제주도에 왔어요. 렌트했어요. 바람이 되게 신선하고 좋네요. 지금 무사히 어리버리 주차를 하, 잘하고 <laughs> 국수를 먹으러 가나. 저희는 자매국수만 먹어봤는데 올레국수집은 안 먹어봐서. 저기 저희는 여기 올레국수를 가는데 지금 웨이팅이 벌써 있네요. 이렇게.
어, 먹어도 될까요?
음. 여기 아니야?
아베베란 빵집이 되게 몇 개가 있네요. 저희는 여기가 아니라서 딴 데로 우리가 주문, 저긴 카페랑 같이 하는데 우리는 빵 주문해서 찾는데.
아, 진짜 제주도네요. <laughs> 어, 너무 귀엽다. 벽화를 이렇게 그려놨다.
아, 그러면 일로 와봐.
십 번, 십 번 근처에 아베베 빵, 빵 주문한 거 픽업 왔어요.
와, 빵 찾았습니다. 주문한 거. 여기 주문하고 오면 바로 픽업해서 바로 갈 수 있어요. 배민으로 픽업 주문하시면 됩니다.
빵을 픽업해서 이제 떡을 사러 갑니다. 지금 저 빵은 내일 아침 브런치를.
근데 추워지네.
추워지네요. 쟨 나오면 안 돼가지고요. 그래도 그렇게 춥진 않아요. 잠바 입으니까 딱 좋아요, 지금. 시장에 왔어요. 십 번 출구 쪽에 오면
이런 쌀과자도 파네.
여기 오복, 여기서 떡을 사겠다고, 오메기 떡을 사겠다고 여기 왔어요, 지금.
어, 오메기 떡 몇 개 사? 하나에 천 원.
오메기 떡.
과일 모찌 먹고 있어요.
음.
귤이 엄청 달아.
음.
밥 먹고 딱 당, 달달한 거 먹으니까 좋다.
음. 엄마,
엄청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음. 귤메달 하우스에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티셔츠 살 거예요, 티셔츠.
향이, 향이 완전 귤 냄새 향이 난다. 하나씩. 나도. 먹자. 이건 가벼워서 아까처럼 하나 정도 사서 먹으면 너무 예쁘다.
음.
여기는 제주도 이마트입니다. 저녁에 먹을거리를 사러 왔죠. 내가 먹을 오늘 요리하고 딱 잘 맞는 애를 가지고 갈게요.
단백질.
음.
흔들리지 말라고. 어, 회 되게 좋은데?
제주도에서만 파는 강어 지느러미 팩입니다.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한 팩.
제주도라 그런지 삼다수 물이 되게 싸네요.
아. 아. 와, 러닝 하신다. 우리 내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귤귤쇼. 귤 박스가 있네요. 어, 여기, 여기 티 예쁘다. 음, 이런 장바구니도 있네요. 제주 한정 비비 컬렉션이래요. 난 뭔지 모르지. 이런 애들이 파네요. 해녀입니다, 해녀.
제, 제주 한정.
제주 한정.
키링이에요? 그럼 그거 사야지. 농구도 귀엽긴 한데. 아, 귀여울 때 농구인가 보죠? 그치?
그래, 해녀 가자. 엄마는 안 달아? 나만 달아? 어. 지금 저희는 숙소에서 옷을 갈아입고 가볍게 조깅을 하고 치킨을 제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동글락 바삭치킨. 제주도의 디에이치씨에서만 판매하는, 그래서 이제 몸을 여기서 가볍게 풀고 가보겠습니다. 저녁을 많이, 맛있게 먹기 위해서 <laughs> 또 달립니다. 제주도 가서 왜 달리냐고요? 달리러 제주도 왔거든요. 하지만 많이는 안 달려요. 적당히 달리고 조금 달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달려볼게요.
덥네요. 더워요. 나도. 짠, 이게 제주에서만 나오는 몽블랑 바삭치킨입니다. 감귤 소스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이마트에서 산 회, 제주 디에이치씨의 치킨. 소스가 특별하죠?
짠.
짠!
보여줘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일 일차.
짠! 일 일차.
어우.
강어, 강어 지느러미만 따로 파네요, 이렇게.
지느러미.
강어 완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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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맛있네요.
음.
아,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어, 완전 맛있다.
완전 시, 완전 신선해요.
회 너무 좋은데?
내가 원래 간, 간장에다 먹는 거 싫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간장에도 못 써도 어, 이마트에서 먹어도 맛있네요.
이마트에 사기 잘했다. 어, 이마트 괜찮네.
이게 이마트가 더 믿을 수 있을 수도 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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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킨을 한번 먹어볼게요. 회가 진짜 맛있긴 하다.
음. 음.
소스를 푹 찍어서, 아니 원래는 그냥 한번 먼저 먹어봐야 되는데.
음.
음.
용담포구 왔어요.
용담포구에 미쳤다.
와.
좌회전. 어, 차 조심, 좌우 살피고.
여기 왔던 데 아니에요?
좀 달라요, 거기랑은.
네, 우린 주차해야 돼.
돌려 들어가, 도, 돌려서 아까 네가 말한 데가 주차장이 맞는 것 같아.
짠. 제주에서 와서 달리기.
아, 용담포구 왔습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달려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제주도에서 달리기를 하러 왔습니다. 일단 몸을 한번 풀어볼까요?
여기서 풀면 되겠네.
자, 이제 달리기를 하러 가볼게요. 오, 하늘이 너무 예쁘죠? 이래요, 제주 하늘.
네?
저기 해녀가 있어요. 와.
혼자 네. 아, 우와. 개신기해.
아, 런치 키고 출발합니다.
제주 근처라서 비행기가 엄청 잘 보이네요.
하, 지금 좀 달리다가 딸이 화장실을 가서 화장실 중간중간에 있어서 그건 좋네요, 되게. 아, 바다 너무 이쁘잖아요. 제가 달리기 하면서 꼭 이렇게 제주도 와서 해안가를 달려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달리기를 시작하고는 해, 제주도는 처음이라서 제주 되게 오랜만에 한 오, 거의 오 년? 아, 이렇게 바-, 달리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도 한번 와서 달려보세요. 너무 좋아. 하늘이 진짜 와, 너무 이뻐요. 바다랑 하늘이. 이러려고 제주도 온 거예요. 달리기 하려고. <laughs> 많이는 안 달려도. 이제 다 달리고 저기 또 러너가 있어서 난 달리고 이제 스벅을 갑니다. 아, 너무 좋아. 커피를 마시러 가겠습니다. 스타벅스로 커피 마시러 가요. 저희는 포장을 했습니다.
귀엽다.
저희 달리기 다 하고 스벅에서 보여주세요. 커피 좀. 커피랑 사이렌 오더에서 받아서 지금 이제 숙소 가서 먹을 거예요. 너무 좋아요.
맞아.
저는 이렇게 여행 와서 관광지 막 안 돌아다니고 이렇게 현지인처럼 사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틀 살기, 제주도 <laughs> 삼 일 살기. <laughs> 너무 좋아. 이따가 올레길도 갈 거예요. 일단 들어가서 이거 먹어볼게요.
사실 바퀴 챙겼지?
네, 그냥 올레길 걸으러 가고 있어요.
이게 제주도를 제대로 느끼는 거죠? 카페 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계속 둘레길을 걸으니까 너무 좋네요.
인정.
지금 비행기가 오고 있어요. 아, 이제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귀여우시네.
파도가 심하지가 않아서. 어. 어, 여기 빠지.
걷다가 용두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러면
예쁘네요.
이미 찍었어.
와, 좋다.
아, 그래?
어. 저희는 또 하, 다시 해안도로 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계속 해안도로였죠? 이 파란색 선이 해안도로를 표시하는 거랍니다.
여기는 제주 이마트. 어제 여기서 회 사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저희는 걸어서 제주 여행. 어제 차로 움직였던 곳을 다 오늘은 걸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이런 데도 있네요. 올레길에서 살짝 벗어나서 지금은 시내로 살짝 들어왔어요. 여기 뭐 살 게 있다고 또. 어제 왔던 여기 또 왔어요. 저희는 이 사탕을 선물용으로 어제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사가려고 왔어요.
로우 슈가에 약간 살짝 하얀 느낌이라 맛있어요.
아이스크림을
음, 맛있어요. 음, 맛있지?
응. 새콤하네.
음. 여기 프라이탁도 있고 이렇게 매장.
사과니가 소스가 나오네. 그치?
음. 와, 이번에 완전 흐물흐물해서 이거는 모든 운동할 때 다 입어도 되겠다.
어.
얘 이름이 뭐라 그랬어?
몰라, 멍, 멍, 멍돌이었나? 멍돌이에요? 내가 입고 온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이번엔 살로몬. 지금 저희는 아까 꼭 쇼핑을 좀 하고 들어가서 씻고 쉬었다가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흑돼지를 먹어야겠죠. 또 이십오 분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야간 훈련이라고 봐야죠. <laughs> 이십오 분 걷고 먹고 또 이십오 분 걸어서 오는 그런 코스로다가 <laughs> 가는 길인데 여기 완전 먹자골목이네요. 이렇게.
오, 여기네요. 여기 이렇게 큰, 엄청 큰 데네요.
즐거운 여행의 마지막 밤이네요.
그러니까요.
그러게 다시 현생으로 가려니까 좀 그러네요. 그죠?
아, 저희는 이제 짐을 싸서 나왔어요. 나와서 약과집에 왔습니다. 장인덕이라고.
저희는 이렇게 장인덕에서 약과를 사서 이제 다음 코스로 택배 배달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제주 날씨는 약간 그림이에요. 근데 가는 날이라서 상관없어요.
이제 <laughs> 이제 다 제가 블로그 마켓에서 판매하는 제주도 인치님이 있거든요. 거기서 옷을 배달을 한번 가볼게요. <laughs> 서울에서 제주까지 직접 배달합니다, 지금.
네.
찍고 오세요, 빨리. 여보세요, 씨, 일로 와. 택배 배달을 서울에서.
먹고 저 코시랭 보리빵을 사러 왔습니다. 지금 들어가 볼게요. 맛있겠다.
음. 선물로 주셨어요. 짠, 지금 쌀쑥이.
쌀쑥이.
그리고 이 카스테라도 맛있는 건데 서비스로 주셨어요.
쑥 카스테라. 쑥 카스테라 먼저 먹어볼까?
쑥 카스테라 먼저 먹어볼게요. 음, 엄청 부드러워요.
한번 흘리면 안 돼.
음, 음, 엄청 다, 쑥, 쑥향이, 음, 쑥향이 엄청 진하고 되게 담백하고 달지도 않고 아주 심심하지도 않아.
맛있어? 엄청 진해. 음, 너무 맛있다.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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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해요.
뭔가 쫄깃도 해.
탱글해. 음, 어, 자주 계속 먹고 계속 들어가는 맛이네.
음, 음, 이건 생각날 것 같아.
음, 음. 나 밥 먹고 이거 디저트로 먹으면 딱 좋네요.
음,
<laughs> 입가심을 했으니까 이제 쌀쑥이를 한번 <laughs> 먹어볼게요. 쌀쑥이를. 일단 애들이 기본적으로 되게 촉촉해요.
쫀득해 보인다.
쫀득하면서. 그리고 안에 반 잘라볼게요.
안 흘리게.
오, 팥이 들어있네요. 음, 엄청 쫀득해요.
어때? 맛있어? 여기 메인이야.
근데 카스테라 개인적으로 쑥향은 더 진해요.
맛있어? 음!
음, 근데 달진 않는데 맛이 맛있어서 입, 입에 짝짝 붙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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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한데 맛있다.
음.
쫄깃쫄깃하다.
오시면 이거 꼭 사 먹어보세요. 이거 맛있네요. 코시롱 보리빵이래요. 여기 쌀, 쌀쑥이라고 써있네요. 쌀쑥이랑 쑥 카스테라 꼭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걸 추천해주신 분이 앉은 자리에서 세 개를 먹었다는데 진짜 앉은 자리에서 세 개 먹겠어요. 밥을 배불리 먹고 왔는데도 이거 또 먹게 먹.
해장국 먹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거 먹었으니까 이제 커피 마시러 가보자. 커피 마시러 가볼게요. 저희 스벅에서 어, 외부 임시 반응이 안 돼서 약간 산 거랑
커피 조심해.
카스테라 이거 먹고 싶어서 차로 왔어요. 커피 사가지고. 오늘 가는 날인데 치, 날씨가 바람이 불고 조금 추워졌어요. 다행히 오늘 저희는 외부 활동이 없어서 먹어볼게요.
야, 커버 끼워.
와, 어머, 너무 달라붙은 거 아니에요? 어머, 너무 다, 아!
아, 나무. <laughs> 어! 맛은 있지, 근데.
음, 여행이 재밌네요.
그래, 이게 여행의 재미지.
맛있네요. 음, 음.
이거 먹어, 그냥.
너무 나만 먹잖아, 그러면. 제가 씌워 먹을게요. 와, 이거 왜 이래요?
아, 아, 아.
<laughs> 왜 이래요?
먹고 있어.
<laughs> 아니,
담백하고 달달한 조합으로.
어, 차에서 먹는데 재, 재밌네요. <laughs>
뭔 소리야? 엄마야?
너무 뜨거워.
더 맛있어, 아까보다.
아, 그랬죠?
빨리 먹어봐. 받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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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쳐.
이건 리브 써서 받은 거. 음,
음, 그치? 아까 더 맛있잖아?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여러분 꼭 사주세요. 카스테라, 쑥 카스테라.
음.
저거 약과랑 쑥 카스테라랑 전부 다 써야 되겠다. 오래 걸리겠다, 없는 사람들. <laughs> 저다.
아, 한 달 뒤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약간 이래요?
어, 너무 맛있다. 밥을 먹었는데도 밥을 안 먹은 사람처럼 이렇게 맛있냐?
밥을 먹었으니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음.
음.
너무 맛- 맨날 이런 것만 하고. <laughs>
이런 거 못 먹어.
음, 이런 거 다 사고 돌아다니지도 못해요. 관광지 돌아다녀요, 관광지. 음. 우리 이렇게 현지인처럼 맛있는 거 사 먹고, 음. 달리기 하고,
음.
올레길 걷고, 이런 거 좋아해요.
음.
커피숍에서 죽치고 앉아있는 거 잘 못해서요.
이틀 내내 스벅에서 커피만 사도.
<laughs> 그러니까 테이크아웃만 했어. 차 렌트해서 어디 이렇게 전국을 여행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델마 루이스 아니야?
그게 뭐야?
영화야. <laughs> 세 개 차이 나요, 얘. 여러분, 델마 루이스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야?
응, 여자 둘이 범죄를 저지르고.
<laughs> 뭐야?
<laughs>
범죄를 저지르, 저지르는 건 옳지 않잖아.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라, 한 분은 나이가 많고, 한 분은 젊은 여자.
응.
세상으로부터의 도피. 갑자기 벌레가 이렇게 까만 벌레가 약간에 붙어가지고, 이 까만 벌레가 붙어서 <laughs> 우리 딸이 비상입니다. 저는 그냥 털고 먹는데 얘는 이런 거면 난리가 나거든요. 제주 차 안에서 먹방. 먹방 스토리.
음.
너무 맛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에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이거.
음. 따뜻하고.
음.
바람도 안 불고.
국내, 그냥 제주도 여행인데 어디 해외 제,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나네, 좀.
응. 그냥 가다가 세워가지고.
음. 음. 아, 뭔가 좀 피니시가 돼가고 있어.
그치?
음.
그래.
이 정도는 먹어야 되나 봐요. <laughs> 아, 커피도 이제 딱 먹기 좋게. 어제 저희가 드라마를 봤거든요.
식었어?
넷플에서. 뭐 봤죠?
자백의 대가.
자백의 대가를 봤는데, 거기서 한고은이, 아, 김고은이, <laughs> 김고은 배우님께서 커피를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저도 좀 맛있게 먹는 거에는 좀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라서.
응.
음. 음.
근데 중독성 있는 맛이다.
음. 아까 되게 맛있네요. 커피랑 엄청 잘 어울려.
응.
음.
<laughs> 또 들어요?
네. <laughs>
편집 어떻게 하려고? 나중에?
우리 청춘여행 갔다 와셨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러니까 청춘여행 같네요. 어쨌든 자백의 대가 그것도 되게 재밌게 잘 봤어요. 어제 새벽 세 시까지 봤어요, 저희 그거.
음.
테레비 엄청 큰 거 있어가지고 집에 테레비가 없거든요.
불쌍하잖아, 먹고 차, 차, 차 안에서 먹으면서 차, 티비 없다 이게 되게 불쌍해 보이네.
없앤 거지, 없앴지. 아니, 없앤 거잖아.
그렇지.
응, 흘렸어, 빨리. 흘렸어, 흘렸어. 어떻게 흘렸어, 커피를. 음. 흘렸어.
아, 진짜.
결국은 흘렸어. 음. 어머, 어머, 얘 왜 이러니. 코믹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코믹이 됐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어떻게 커피 먹을 때 그래?
아, 근데 다행히 안 묻었어.
아, 토할 뻔했어. 어?
다행히 흔적이 안 남았어요.
토할 뻔했어.
응? 다행이다.
엄마한테 토할 뻔했어.
와, 이거 제주도, 제주도 여, 영상 여행 한 시간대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잘하면.
나 역류할 뻔했어, 지금 방금. 편집 안 할 건가 보네. <laughs> 한 시간 나오다 보니까. 토할 뻔했다고! 커피 먹을 때 그래. <laughs>
그냥 많이 자막 안 넣고, 그냥 자막 많이 안 넣고,
어. 이제 한,
컷편집만 좀 해서.
저거 한 입, 이거 두 조각 먹고 끝냅시다.
좋아요.
시간이 이제 없어.
먹방은 아직, 이제 먹방은 거의 끝날 뿐이에요.
시간이 없거든요.
음, 시간이 없어요. 뭐.
마냥 먹고만 있을 순 없어.
그래서 만약 먹 <laughs> 하나씩 먹는다면 왜 두 개 뜯어요?
이제 가야 돼요, 저희도. <laughs> 하나, 하나.
아, 그렇지. 하나하나 먹는데. 먹는 건 제 진심이네, 다.
계획적으로 먹는데 이게 이렇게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잘 떨어져요.
응, 어우, 아까보다 훨씬 낫지?
음, 됐죠?
네.
하나하나에서 두 개씩 먹는다는 얘기였어요?
네.
그렇다네요.
그리고 이거 하나.
저 이제 마지막 남은 저 쑥.
일단 달달이 하나 먹고,
네, 감사해요.
담백한 하나 먹고.
아, 이제 달라요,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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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 멀리 바다가 보이죠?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저희는 차 안에서.
자꾸 뜯어먹게 되네.
음.
음, 음.
이 마지막 이 쑥과 해타를 먹고 저희는 약간은 남았네.
아니, 약간 하나 나왔어.
밥집에서는 밥 먹는 건 딴 사람이 잡히면 안 되니까. 근데 뭘 먹을 때 차에서 먹을까 봐요. <laughs> 차에서 먹으니까 좋네. 참, 남의 얼굴 잡힐 일도 없고.
응.
어, 배가 엄청 부르네요.
음.
그래서 엄청 맛있어요, 진짜. 어.
음. 자, 마지막.
음. 이렇게 차 안에서 이런 거 먹으면서 토크하니까 괜찮네.
음.
라이, 응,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해볼까 봐요, 뭐 먹으면서.
우리만의 공간. 먹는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거 뭐예요? 뭐. 아, 이제 저희는 먹을 거 다 먹었으니까 저는, 저희는 차를 반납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To Gimpo Airport. Please be advised that it is extremely dangerous when the doors